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급등주 추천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다올인베스트먼트입니다. 저는요, 다올인베스트먼트의 주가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관심 있게 보던 종목이라 우리 여러분들께 11월 1일 매수 추천드렸어요. 제가 추천드린 이후 이렇게 좋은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자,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까요? 저는요, 이번 상승이 굉장히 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다올인베스트먼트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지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 살펴볼게요. 일단 어떤 회사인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요. 다올인베스트먼트는 투자 기업으로서 유망한 벤처기업을 발굴해 투자한 후 수익금을 회수하는 형태로 매출을 일으키는 투자 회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올인베스트먼트의 상승 모멘텀과 이슈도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는요, 다올인베스트먼트의 투자 현황입니다. 현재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이 정말 많죠. 국내의 다양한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우아한 형제들과 토스입니다. 이 두 회사를 투자를 하면서 그 유명한 배달의 민족, 그리고 토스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작년 매출액이 크게 뛰더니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하다가 다시 2분기 들어서면서 영업이익이 무려 82%까지 올라갑니다. 또한 반기보고서 공시를 보면 당사 영업 실적 대부분이 투자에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국내의 다양한 기업들의 투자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다올인베스트먼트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BMT의 항암제의 개발입니다. 현재 BMT라는 기업에 투자 중인데 최근 이 BMT가요, 24시간에서 72시간 내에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항암제를 개발을 했습니다. 사실 현재 사용 중인 치료제들은요, 정상세포에서 독성이 강하며 단기간 암을 완전히 치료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수십 년 동안 연구한 노력에 불구하고 단기간 암을 완전히 치료하지 못했고요. 개발이 이루어지지 못했거든요. 자, 그런데 드디어 BMT가 개발을 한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다올인베스트먼트의 주가 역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토스뱅크 파킹 통장 금리 인상입니다. 다올인베스트먼트의 토스의 초기 투자자로서 토스 관련주로 불리고 있는데, 자, 토스는 11월 6일 파킹 통장 금리를 0.3% 인상을 하면서 2.3%가 되었고, 이 인상으로 인해서 토스 관련주인 다올인베스트먼트 역시나 주가 역시 반응 중입니다. 또한 3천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를 받는다는 소식도 있었죠. 네, 이렇게 다올인베스트먼트는요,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주포 세력들 역시나 곳곳에 매집한 모습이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포 세력들이 매집하면 두 가지 특징이 있다. 자, 첫 번째는요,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온다. 두 번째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무섭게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주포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포 세력들이 매도할 때 너무나도 다행인 건 이 흔적을 남겨요. 그래서 이 흔적을 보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이런 주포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릴 텐데 박셀바이오 차트입니다. 박셀바이오 보시면요, 간암 치료제 임상 결과 기대감으로 세력들의 수급이 몰리면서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자, 그러다가 8월 19일입니다. 임상 데이터 공시에 의문을 제기하는 뉴스, 네, 악재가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이 나와 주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악재가 터질 것을 알고 세력들은 17일 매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이 나가면서 흔적을 남겼죠. 바로 시초가 이탈입니다. 보시면요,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이 나왔어요. 8월 17일 시가는 95,400원, 그리고 종가는 92,600원으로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었죠. 자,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갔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최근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차트도 한번 볼게요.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베트남 개발원입니다. 베트남 개발원 역시나 단기간 주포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당일 시초가 종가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세력들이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다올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정선생 무료 카톡방 또는 무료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정리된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정선생 무료 카톡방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정선생 무료 카톡방 참여해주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세 종목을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고 있는데, 다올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11월 1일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자, 제가 매수 사인 드렸을 때 매수하셨다면 지금 40% 이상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네, 이렇게 미리미리 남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카톡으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편하신 방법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 자, 그리고 며칠 전 무상증자 발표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 주었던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도, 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제가 10월 26일 매수 추천 드리면서 제가 11월 8일 어제죠. 어제 매도 사인 드리면서 정확하게 타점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피코그램 차트 보시면요. 역시나 상승이 나오다가도 시초가 이탈이 나오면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자, 피코그램은 11선 지지가 되면 다시 한번 2차 상승 크게 나올 겁니다. 그때 제가 매수 사인 다시 한번 드릴 테니까요. 네, 어쨌든 이렇게 미리미리 남들보다 먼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타점 다 잡아서 보내드리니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정선생 무료 카톡방 또는 정선생 무료 문자 참여하세요. 자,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요. 다올 인베스트먼트의 대응 전략과 차트 분석 들어갈 거거든요. 먼저 제 계좌 잠깐 보시고 내용 이어나갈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계좌 보시면요. 삼성전자 그리고 한미약품 스윙으로 끌고 갈 종목이고요. EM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3거래일 만에 13%, 그린케미칼 2거래일 만에 15%, 자, 그리고 우리의 앱클론 같은 경우에는요. 5거래일 만에 36%, 그리고 모트렉스 2거래일 만에 22% 수익 중입니다. 단기간 괜찮은 수익이죠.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 본 종목들이 정말 많았어요. 2거래일 만에 베트남 개발 1 56%, 그리고 세원 ENC 18%, 넥스트칩, 그리고 국전약품 2거래일 만에 22%, 32%, 모트렉스 42%, HLB 68%. 네, 좋은 수익 많았었고요. 그리고 7월달부터 9월달까지는요. 무상증자 테마로 폴라리스 우노, 지트파워, 조강 아이라이, 공구우먼 같은 경우에는 무려 440% 엄청난 수익 봤었죠. 자, 이렇게 여러분 힘든 시장이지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네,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카톡방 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단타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으로 네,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 수익률이 너무나도 좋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8년 이상 근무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굉장히 많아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은 주식, 제가 10년 이상 주식을 해왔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저만의 노하우 매매 기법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계좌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고요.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 저 혼자서만 수익 보고 있는 게 아니죠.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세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가 맞고요. 네, 무료가 맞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다올인베스트먼트 설명드릴 거고요. 앞에서는 다올인베스트먼트의 상승 모멘텀과 매도 타점 잡으실 수 있는 방법, 당일 시초가 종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면 매도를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올인베스트먼트 차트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네, 차트 보시면 현재 상승이 쭉쭉쭉쭉 잘 나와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상승만 나오진 않겠죠. 현재 저점이 높아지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자, 상승이 얼마까지 나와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매도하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도 타점을 잡으실 수 있도록 꿀팁을 알려드렸는데, 자, 여러분 100% 맞지는 않습니다. 네, 100%라는 건 없죠. 하지만 종목마다 반복이 되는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 패턴들만 이해하시면서 차트 분석하시면 더 정확하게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올인베스트먼트 기회가 많을 종목이고요. 상승 모멘텀 현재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상승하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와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올 때마다 이런 패턴들을 활용하시면 상승이 나오는 구간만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패턴들 역시나 정선생 카톡방 참여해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자, 여러분 무조건 배워가시고요. 자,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급등주 추천주 하루에 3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다가 진짜로 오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그때라도 소액으로라도 정선생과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사에서 8년 이상 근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주식은 정보 싸움이죠. 빠른 정보로 인해서 빠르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을 10년 넘게 해왔기 때문에 저만의 노하우 매매 기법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제 계좌 보여드렸는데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어요. 자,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고요. 저처럼 정선생과 함께 자, 정선생의 계좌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다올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선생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많은 정보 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 중요한 건 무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